그 일단 제가 플팩님 정규 강의를 저는 오프라인에서 듣지 못했어요. 그냥 강원도 지오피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나오고 밖, 밖에 생활을 그래서 온라인으로 항상 들었는데 온라인으로도 다 할 수 있으니까 오프라인이라고 아, 나 이거 이해가 안 되는데 하면 온라인 계속 들으시면 됩니다. 다 이해가 되고 결국 내가 절실해지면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그 점은 좀 숙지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laughs> 저는 이제 군인이고 군인이고 군인인데 아기가 태어났어요. 근데 제가 가족을 한 달에 한 번만 봐요. 가족은 지금 부산에 있어요. 애기랑. 그래서 휴가 갈 때만 딱 한 달에 한 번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귀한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보기 위해 왔습니다. 예. 근데 제가 이제 부동산이라는 공부를 하게 된 배경이 다음에 나오는데 일단 핵심이 너무 많다 보니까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어, 잠시만요. 아, 순서가 바뀌었네. 이게 이 번입니다. 아버지가 대기업을 이렇게 부장까지 하시고 정말 잘 사시다가 퇴직을 하셨어요. 근데 예, 예. 아, 진짜 퇴직을 하셨는데 또 일을 알아보고 어머니도 또 일을 알아보고 연금? 지금 물가로는 절대 불, 불가능한 수준이고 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삼십 년을 일하셨는데도 또 일을 하시는구나. 그리고 저는 군인인데 가족을 한 달에 한 번밖에 못 보는데 내가 과연 가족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뭘까? 그런 고민을 항상 하다가 군인으로서는 절대 내가 잘 살 수 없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일찍 터득하고 그래서 뭘 해야 되냐? 주식 뭐 오만 생각을 다 했는데 내 일에 최대한 방해되지 않고 내가 좀 재밌어하는, 내가 장교니까 여러 군데를 도시를 경험을 하잖아요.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할 수 있는 투자가 뭘까 했는데 부동산이었어요. 그래서 부동산 공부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 저 어, 왼쪽은 제가 매수한 아파트입니다. <laughs> 네. 아, 그 아까 삼 번이 순서가 바뀌어서 삼 번으로 갈게요. 일단 제가 아까 다시 말씀드렸지만 인강으로만, 오직 인강으로만 해결했고 저는 아기가 태어나서 대출 하나도 몰랐어요. 그래서 신생아 특례라고 정부 아기 태어나면 전세, 전세금이나 매매금 때 이자를 싸게 해서 정부 대출을 받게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부산에 전세로 정말 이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의 그 장모님 아파트에, 제가 따로 사니까 장모님 아파트에 전세를 구해서 정부 대출로 신생아 특례를 통해서 대출을 받았어요. 그게 제 생애 첫 대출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아, 금리가 싸구나, 너무 좋다 이렇게 있었는데 부동산 공부를 계속 하면서 정부 대출은 추가 구매 금지 약정이 돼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아, 내가 집을 살 수가 없네? 어떻게 하지? 하다가 여기 풀팩님 정규 강의를 듣고 아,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아까 여러분들께서 다 배우셨겠지만 전세는 전세금은 증액해서 증액하거나 동일 금액으로 재계약을 해야 제가 이거를 벗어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부 대출 이 아까운 금리, 와이프는 되게 반대했어요. 왜 굳이 어, 이 금리를 깨서 사 퍼센트대로 가냐부터 시작해서 오만 논리를 펼쳤지만 내 열정은 막을 수 없었다, 와이프도. 네. 그래서 전세 대출을 받았어요. 증액 동일 금액으로 집을 사기 위해서. 왜냐하면 주택금지 구매, 주택 구매 금지 약정에 걸려 있었으니까. 그래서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이 집주인이 저를 안 만나줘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군인인데 한 달에 한 번 휴가 가는데 그날 뭐 아프다 안 된다 뭐 안 된다 해서 어 전화하면 김포다. 전화하면 부산이 아니고 다른 데 가 계시고 그래서 만나주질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일단 집도 시기가 중요하잖아요. 아, 나 빨리 생초로 집을 사야 되는데 이거 쌤 수업 들으면 항상 될 때 하라고 하잖아요, 대출을. 아, 빨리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안 되겠다. 뇌물을 바쳐야겠다. 그래서 집주인에게 증액해 준다고 하니까 처음에 집주인이 무슨 말인지 못, 못 알아듣더라고요. 아, 전세금을 더 높여주겠다. 이천만 원 더 올리겠다. 갑자기 왜 그러냐. 예. 갑자기 왜 그러냐부터 시작해서 그분이랑 오래 통화는 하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본인의 속사정을 저한테 이야기를 다 해요. 근데 다 들어줬어요. 아, 예, 예 하면서 주인님 하면서 다 비굴하게 갔죠. 그러면서 메가커피 쿠폰도 보내주고 치킨 쿠폰도 보내주고 하니까 아, 젊은 양반이 되게 열심히 사시려고 하네. 그러면 제가 한번 부산에 내려가겠다 해서 그날 내려와서 계약을 다시 쓰고 일반 풀팩님을 통해서 대출을 받았어요. 이때 이제 물론 이제 론피티로 해가지고 했지만 왜 제 와이프가 이제 그때 아기가 있고 장모님 도움을 받고 있었잖아요. 은행 가라 해도 안 가요. 은행 자기 자기가 좀 그 전세 대출을 다시 계약을 썼는데 이거 다시 은행 가서 해야 되는데 혹시 가줄 수 있어? 라고 하면 왜 어 네가 갈 거 아닌데 왜 어 왜 그랬냐라고 하잖아요. 근데 과장님이 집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집에서 계약서를 다 썼어요. 예, 그래서 깔끔하게 편안하게 이런 대출이 있구나. 그때 와이프도 갑자기 저를 믿기 시작하더라고요. 와, 제대로 공부했네. 그러면서 이제 모든 조건이 다 풀렸어요. 저는 자유인이 됐어요.
주택 구매 금지 약정이 풀렸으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한 달에 한 번의 휴가를 어떻게 활용할까? 손품 팔고 발품을 팔 수 없으니 손품으로 제 대학교 때 제가 대학교를 그래도 이제 서울 쪽에 있었으니까 웬만한 이제 또 제가 장교니까 또 길신이에요, 길신. 한 번 갔던 길 절대 안 까먹고 이 지도 보면 입체적으로 딱 보여요, 이게. 저 타고났어요, 그거는. 그래서 제가 못 가본 데 아파트, 근데 이미 입지 공부는 됐었죠. 풀, 풀팩님 수업 듣기 전에 호열쌤 입지 공부도 하고 여러 선생님 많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입지 공부도 되고 내가 살 아파트 리스트를 다 적었어요. 그러고 이 이박 삼 일의 휴가를 어떻게 보낼 것이냐. 일부러 서울로 와서 부산 수서역에 가면, 수서역에서 부산역 갈 때는 수서역 가면 송파, 강동, 강남의 임장을 다 끝내고 수서역을 타고 기차를 타겠다. 만약에 내가 마포를 궁금하다, 동대문구가 궁금하다. 그러면 서울역에 기차를 끊고 일부러 그렇게 시간 루틴을 잡아서 이렇게 임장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생애 최초를 했는데 여기 오십 년은 제 주택담보대출의 연도입니다. 예. 예, 오십 년을 받았고 다행히도 만 서른네 살이어서 딱 커트라인. 그래서 오십 년을 받게 됐습니다. 네. 모든 게 다 풀팩쌤 덕분입니다. 네.